이제 저희 팀 어떤 경사는 딱히 이제 승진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화 받으면서도 조금 쉬고 있을 때는 낚시라든지 이렇게 자기 취미 생활 굉장히 하면서 굉장히 편안하게 생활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휴가도 가고 이렇게 여가 시간도 잘 보내고. 근데 또 우리 팀 어떤 경위가 한 명 있는데 그 사람 이제 이번에 경감 승진 준비한다고 와 정말 열심히 공부하더라고. 저렇게 공부할 수 있을 정도로 막 저희는 이제 교대 근무하다 보니까 밤늦게까지 전화가 오는데도 그 전화 받고 또 끊으면 또 어떻게 한 자루 더 보려고 하면서 저 너무 빡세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맞나 이렇게 좀 목표를 좀 여유 있게 잡고 그냥 편안하게 유유자적 이렇게 이 삶이 좀 맞는 건지 아니면 이게 정말 빡세게 잡고 정말로 갈 때까지 궁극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 건지 어떻게 저 두 사람 볼 때마다 아, 나 같은 저는 솔직히 경사처럼 저게 오히려 둘 중에 하나라면은 그래도 막 너무 저 사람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게 누구 공부냐는 거예요. 지금 그런 의문이 드는 게 누구 공부냐는 거예요. 그게 내 공부라니까. 내 앞에 보이는 거, 내 귀에 들리는 거, 이게 전부 나한테 오는 거라고. 누군가는 보면 아무 관심도 없어요.
그쵸.
어? 내가 왜 거기에 관심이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느냐라는 건 내 문제라는 거야. 그 사람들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들 문제는 놔두고, 어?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나는 왜 그 문제에 잡혀 있느냐? 어?
네.
내 질량이 지금 그 사람들을 이해 못하는 거잖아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네.
이해가 되면 의문이 안 되고 이해가 돼.
음,
내 질량이 너만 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면 내 생활의 질량이 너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그쵸. 비슷한 수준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벼슬은 이렇게 달고 있어도 내 생활의 질량이 너와 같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하면 너한테 먹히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어? 지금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환경이고 그것을 지금 나한테 시그널을 주고 있는데 나는 그걸 모르고, 어? 지금 저렇게 살아야 맞나? 이렇게 살아야 되나 맞나? 요것만 지금 따지고 있는 거지. 그게 이렇게 살아도 맞고 이렇게 살아도 맞는 거예요. 왜? 이 사람 질량은 그렇게 사는 거고 이 사람 질량은 그렇게 사는 거야. 근데 요것도 답은 아니고 요것도 답은 아니라는 거지. 이게 답이면 내가 요리 티가 걸려도 요쪽을 따라가든지 요게 답이면 내가 요리 따라가든지 하겠지.
그쵸.
에? 근데 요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닌데 내가 답을 모르는 거지.
그쵸.
응?
그쵸.
근데 저자가 지금 노예 살고 있어서 저렇게 살고 있냐, 네 인생을 살고 있냐라는 거지.
음,
요 관점에서 보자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승진도 공부도 이 컵의 비유 엊그제 들었지?
네.
개장할 때 안 왔구나, 여기 교대 근무들이라. 그러니까 컵을 만들러 두 사람이 가요. 한 사람은 나 돈 벌어서 먹고 살라고 이 컵을 만들러 가고, 한 사람은 이 컵을 쓰는 사람을 위해서 만들러 가요. 근데 둘 다 8시간 일하고 돈은 200만 원씩 줘. 응? 그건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사회에 기여하고 보람이 있는 사람은 누구요?
후자죠.
전자야, 후자야?
후자죠.
후자지? 후자 인생을 사는 사람은 그 사이트를 볼 때 어떤 마인드로 볼까?
아니, 나한테 도움될 게 뭐 있을까 하면서 막,
그러니까 내가 이 정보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어떻게 쓰여질까라는 마인드로 본다고 해도 그게 잘못된 거냐고. 그지? 그리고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촌음을 아껴서 내가 지금 요 역할을 좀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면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뭔가를 그 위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못하니까 내가 지금 노력을 해서 할 수 있는 게 요거니까 요 노력을 해서 내가 좀 더 그 질량 있는 자리에 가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더 위에서 도움이 되는 일을 하겠다라고 해도 안타까운 일이냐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서 그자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그 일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 노예 살려고 하는 마인드를 하고 있다면 이거는 끝이. 너는 아무리 올라가도 노예니. 노예로 경찰청장이 돼도 너는 노예야. 그자는 경찰청장이 돼서 나와도 노예 질량밖에 안 되는 거고 네 입에서 나오는 얘기는 노예에 나오는 얘기밖에 안 나오니 내가 그것을 알고 있었다면 요거를 본인이 뭔가 그 도움을 청해 올 때라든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또 대화도 하고 하면서 요런 질량의 말을 해주라고 너한테 그게 보이고 들렸단 말이지. 근데 나 역시 그걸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저건 아닌데 저놈들 왜 저라고 앉았나 하고 또 그걸 내 인생을 봐도 내 인생이 깝깝해지고 저 인생도 깝깝하고 내 인생도 깝깝하고 지금 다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난 현상이다. 그럼 이걸 어떻게 풀어가느냐? 내가 질량을 갖추는 길밖에 없어요. 저 사람이 왜 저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것을 아는 질량. 그러면 나부터 마인드를 점검해야지. 나는 어떻게 살고 있나? 그러면 이 컵을 쓰는 사람을 위해서 만들러 가는 사람은 이 컵이 소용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해도 부족함이 있을까 없을까? 늘 부족한 상태야. 왜? 사람들의 이게 늘 변하니까. 오늘 하시도 놀고 자빠졌을 시간이 없어. 왜? 어떤 사람은 또 어떻게 해야 또 저 사람한테는 쓸모 있어지. 기존에 쓸모 있던 거는 또 어느 때 되면 또 쓸모가 적어지니까. 그런데 나 먹고 살라 하는 사람 한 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바꿀 필요가 있어 없어?
그렇죠. 싸게 만들어갖고 인건비를 낮춰 가격 경쟁력을 갖춰야죠.
그래.
<laughs>
이제 답이 어느 정도 나오지.
네네.
그래서 지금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다. 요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이해된 거지? 응?